손흥민이 EPL 25골을 터뜨리며 또 한 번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손흥민이 강호 리버풀과 경기에서 시즌 리그 25골을 터뜨리며 또 한 번 한국 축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8일 새벽 토트넘이 영국 리버풀의 안필드에서 열린 2-1-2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제36라운드 리버풀 원정 경기에서 1대1로 비겼습니다. 비록 염원하던 승리는 거두지 못했지만 손흥민의 강렬한 존재감이 돋보인 경기였네요. 점유율을 내준 경기였던 탓에 손흥민의 볼터치는 40회에 불과했지만 리그 25골과 키패스 2회, 경합 성공 4회, 태클 2회, 인터셉트 1회 등 공수에서 두드러진 활약을 보였습니다. 특히 한 시즌 리그 20골은 리그를 대표하는 특급 공격수의 지표라고 할 수 있죠. 손흥민은 12-13 시즌 가레스 베일 이후 9년 만에 페널티킥 득점 없이 리그 20골을 달성한 선수가 되었고 득점 선두 살라와 격차를 2골로 좁히며 역전 가능성도 높였습니다. 한편 이 경기는 스포츠 전문 채널을 통해 일본에서도 생중계되었습니다. 일본의 카가와 신지 선수를 분데스리가에서 성공시킨 클롭 감독이 이끌고 일본의 미나미노 선수가 속해 있는 등 여러가지 이유로 일본의 팬이 많은 리버풀과 최근 손흥민 선수 덕에 아시아 팬이 많은 토트넘의 경기인데다 경기 결과에 따라 맨시티, 아스널 등 다른 팀들의 순위에도 큰 영향이 있는 빅매치였던 만큼 토트넘과 리버풀의 경기는 일본에서도 큰 관심을 받는 경기였습니다. 이렇게 주목받는 빅매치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선보인 손흥민에 대해 일본 누리꾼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일본 SNS의 실시간 경기 실황 반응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참고로 타 구단에도 큰 영향이 있었던 경기라 타팀 팬들의 반응도 많이 있네요. 구분이 가능한 타팀 팬의 반응은 괄호로 표기했습니다. 경기 시작 전. 오늘 토트넘전 주말인데 새벽 3시 45분이라니 이상하네. 남은 4경기 중에서 오늘의 상대가 가장 강하니까 주의해야. 특히 각성한 손흥민. 손흥민과 케인의 원더골 축제가 개최될지도 몰라. 손흥민 폭발 부탁드립니다. 새벽엔 토트넘과 시합이구나. 손흥민을 막고 어떻게든 이겨주길. 손흥민 컨디션 난조 바랍니다. 진짜로 당할 것 같아. 손흥민과 케인이 점수를 못 딸 팀은 없죠. 손흥민은 오늘이야말로 반다이크의 포위망을 돌파하길. 베르바인은 지난 시즌의 트라우마를 털어내길. 에메르송은 사고 안 치길. 코나테가 선발인가? 손흥민 씨의 엄청난 스피드를 고려한 건가? 부탁한다 모두. 아무튼 살라가 리버풀에서 통산 250경기 출장, 리그 득점왕 경쟁 상대인 손흥민이 소속된 토트넘을 상대로 득점해서 기록을 더 늘려줘. 오늘은 손흥민과 스피드 승부가 될 것 같아서 코나테인가? 챔스 결승에서는 비니시우스와 매치업을 해야 되고 케인과 손흥민 단번에 퇴장당해주길. 손흥민 너무 무서워. 손흥민이 무섭네.
흥민이 무섭구나. 살라 골 좀 넣자. 손흥민의 배후에서의 역습을 주의해야 하지만 경기장은 안필드. 진리가 없어. 승리해서 맨시티의 압박을. 리그 우승을 노리는데 중요한 1차전인 것은 물론 해리케인, 손흥민이 있는 토트넘은 벤제마, 비니시우스가 이끄는 마드리드전에 대한 테스트도 되는 뜨거운 경기. 경기 시작. 전술 손흥민으로 점수 따고 이겨주길. 손흥민 까비. 토트넘의 역습의 정확도. 근데 케인의 크로스의 퀄리티와 손흥민의 빠져나가는 퀄리티가 너무 높다. 손흥민의 역습 무섭구나. 토트넘 수비 복귀 빠르네? 수비 잘한다. 그리고 손흥민의 존재감. 리버풀에 이겼으면 좋겠고 라이벌 클럽도 있지만 솔직히 손흥민의 득점왕도 보고 싶어. 역시 케인과 손흥민은 위협적이네. 선취골 넣었으면. 서로 질 수 없는 싸움에서 해리케인과 손흥민과 클루셉스키의 역습이 정말 무서워. 안필드에서 진심의 싸움 재밌다. 손흥민 무서워. 케인으로부터 손흥민인 분위기라 무섭구나. 후반 11분 손흥민 리그 25골. 손흥민 나이스. 진짜냐? 실화냐? 손흥민. 손흥민 왔다. 손흥민을 외치는 반응과 손흥민 왔다 반응이 엄청 많네요. 중복되지 않게 생략하겠습니다. 손흥민 삼아. 역시 무섭네. 손흥민에게 아시아 넘버원은 이제 실례. 정말 이렇게까지 괴물이 될 줄이야. 손흥민 짜증나네. 손흥민은 무섭습니다. 손흥민이라는 괴물. 케인, 세세뇽, 손흥민. 와, 손흥민 넣어버렸다. 손흥민 득점왕 가능. 손흥민 나이스. 손흥민 나이스 반응도 상당히 많네요. 적당히 생략하겠습니다. 손흥민 사랑해. 손흥민, 리버풀 상대로 토트넘 선제. 손흥민이 득점왕 될 수도 있겠네, 이거. 가특민. 너무 대단하다. 손흥민 쩔어. 최고다, 손흥민. 지금의 무너뜨림 최고. 손흥민 나이스. 이야, 완벽하게 당했다. 손흥민은 이제 20골째. 이거지 이거. 이것이 내가 엄청 사랑에 마지 않는 손흥민. 손흥민 20골은 대단해. 왔다. 손흥민 더 날뛰어라. 이야, 손흥민. 토트넘과 리버풀의 시합 너무 재미있어. 손흥민이 골 넣었고. 손흥민 20골째. 케인이 잘 전개했다. 젠장, 손흥민에게 당했다. 완전히 무너졌다. 진짜냐? 리버풀 실점. 손흥민 대단하구나. 역시 흥민손.
토트넘 선제인가? 너무 재밌다. 그리고 손흥민 20골째인가? 완벽하게 무너뜨렸구나. 케인과 손흥민 역시 쩔어. 하필이면 손흥민에게 골을 먹냐. 내가 사랑하는 남자의 이름은 손흥민. 이봐 이봐, 리버풀 힘내라고. 그건 그렇고 케인, 세세뇽, 손흥민의 어조가 좋구나. 토트넘 쪽이 공격할 때 판단이 좋구나. 케인 자리에 살라였다면 직접 때리거나 처음부터 손흥민한테 패스했겠지. 손흥민이 수비를 끌어당기고 비어있는 측면으로 내서 다시 프리하게 된다 라는 이상적인 무너뜨림이었구나. 케인, 세세뇽, 손흥민 어감 너무 좋잖아. 토트넘의 공격은 역시 보면 기분이 좋아. 손흥민 최고야. 손흥민 좋은 공간 허물기였다. 이대로 리버풀 져주세요. 뭔가 프리미어리그를 켰더니 손흥민이 골을 넣었다. 꼭 일본의 핫스파로 와줘. 손흥민은 정말 대단하구나. 정말로 이 클래스에서도 차이를 보여주네. 흥민님이십니다. 손흥민 20골째인가? 대단. 완전 케인에게 끌려갔구나. 손흥민과 둘만이라면 아마 막을 수 있었을 텐데 거기에 연계한 세세뇽도 완벽했다. 손흥민은 아시아는커녕 세계 넘버원 플레이어. 손흥민 커리어 첫 리그 20골 달성. 리버풀과 아스널을 이기고 콘테 감독과 챔피언스리그에 갔으면 좋겠다. 토트넘 파이팅. 안 자고 보길 잘했다. 손흥민을 둘이나 따라가서 케인도 세세뇽도 비워버렸네. 손흥민 일본 대표로 주라. 손흥민 프리미어 20골. 아시아에서 한 명만 너무 독보적이잖아. 손흥민 좋은 움직임이었구나. 마지막에 골문 앞으로 들어가는 곳까지의 흐름이 아름답다. 역습은 대각으로 라는 철칙대로. 손흥민을 설마에 완전 프리로 두다니. 뭐냐 리버풀. 손흥민, 엄마가 네 방 청소하기 시작했대. 정말 손흥민 너무 좋아. 아시아의 자랑. 손흥민은 PK 안 찼다고? 저쪽에서 제일 중요한 손흥민을 허접하네 리버풀. 리버풀 대 토트넘 두 팀 모두 집중하고 있는 명경기다. 거기서 골을 넣는 손흥민은 역시나 시즌 20골 대단하네. 일찍 일어나길 잘했다. 진짜 아시아는커녕 그냥 월드 클래스. 흥민 전반부터 날카로워서 무서웠는데 케인과 손흥민만으로 상대 수비수를 세네 명 끌어당기는 것은 상당히 크다. 자연스럽게 전방까지 볼을 운반할 수만 있으면 누군가 프리하게 된다. 다만 어느 팀이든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야. 토트넘이고 또 이 둘이니까 가능하지. 손흥민 너무 가시야. 손흥민이라든지 케인이라든지 토트넘 진심 너무 잘해. 의미 없는 망상이지만 오타니가 축구를 했다면 손흥민 클래스로 프리미어에서 활약했을까? 경기 종료.
무승부지만 손흥민은 아시아인의 자랑. 프리미어에서 20득점 축하해. 손흥민 케인의 한 라인은 강했고 겨울 이적으로 쿨루셉스키가 들어온 것이 굉장히 크다. 토트넘에게 역습을 계속 허용한 것이 좋지 않았다. 다만 이건 졸공에 의한 영향도 크겠지만 케인과 손흥민을 칭찬해야 할지도 몰라. 그건 그렇고 토트넘 강하구나. 리버풀은 맨시티에 질 듯. 손흥민은 득점력, 스피드가 너무 좋아. 토트넘이 강한 게 아니라 손흥민이 강해. 저번 레알전 스털링이 아니라 손흥민이 있었다면. 같은 7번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손흥민 페널티킥 없이 20골은 정말 대단해. 이거 손흥민이 득점왕 할 듯. 손흥민도 디아스도 대단해. 아스널로서는 무승부로 살아났다. 최악의 경우에 북런던 더비에서 져도 그 후에 전승하면 도망칠 수 있어. 손흥민 장난 아닌데. 역습 무섭네. 케인, 세세뇽, 흥민. 게임을 지배하고 있어도 한순간에 골을 뺏기는. 그래도 승점 1점은 크다고 생각해. 아직 서로 희망은 버리지 말고 갑시다. 일본 SNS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강호 리버풀을 상대로 리그 25골을 넣으며 맹활약하자 손흥민이 실시간 검색어 4위에 오르며 큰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1위는 에메르송. 이유가 뭘까요? 크로스가 애매해서 그런가? 한편 프리미어리그 사무국 선정 King of the Match에 선정된 손흥민은 엄청난 경기였다. 안필드 원정은 쉽지 않다. 리버풀은 세계 최고의 팀 중 하나다. 수비에 집중해야 했다. 우리는 리버풀의 공세를 잘 막았다. 우리의 계획대로 흘러갔다. 가장 힘든 경기 중 하나였다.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가장 중요하다. 팀이 승리할 수만 있다면 내가 골을 넣지 못해도 괜찮다. 라며 특유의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인 아스널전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쏟아부을 것 이라며 각오를 다지는 모습이었죠. 아스널전이 있을 13일이 기다려지네요. 지금까지 허위가장 조작 없는 채널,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는 심심풀이 반응 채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손흥민의 리그 20골 달성에 대한 일본 언론의 보도와 댓글 반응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